지구 반대쪽 아르헨티나에선 앞으로 4년간의 명운을 결정지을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친시장주의자인 현 대통령과 좌파 야당 후보의 2파전 양상입니다. 경제가 가장 큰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현지에 이재환 특파원이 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를 이끌 대통령을 뽑는 선거에 투표장마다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선거는 친시장주의자 현 마크리 대통령과 좌파 야당 페르난데스 후보 간의 양자 간 대결로 압축됩니다. 최근 여론조사 지지율로 볼 때 좌파 야당 후보의 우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정 긴축 정책에 따른 반발과 기대와 달리 악화된 경제 사정에 중산층이 정부에 등을 돌렸다는 게 현지 언론들의 분석입니다. 특히 전기와 가스 등 공공요금이 4년 만에 67배 뛰었고 빈곤율은 35%로 높아졌습니다.
Mucha gente de mi entorno lo ha perdido y con él han perdido el poder adquisitivo.
여기에 IMF 구제금융과 맞물려 각종 보조금을 줄이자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야당 부통령 후보는 크리스티나 전 대통령, 부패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데다 집권 당시 선심성 복지 정책을 펴 정권을 잡을 경우 재정 악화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Pero bueno, en 4 años no se puede revertir una situación que lleva décadas. Entonces, apuntamos que se trabaje en economía en el próximo periodo.
아르헨티나의 좌파 정권이 재등장할 경우 브라질의 우파 대통령은 남미 공동시장 탈퇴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